발코니.
그냥 연습 중에 처음이네요, 진짜.
발코니 있는 맵.
화이팅.
그냥 마이크 테스트 할게요.
뭐?
아, 네, 들어와 있네요.
아이카.
<laughs>
녹화 버튼 다들 눌러주시고요. 이번엔 200레벨까지밖에 없네요.
네.
아쉽게도.
<laughs>
<laughs> 강해져서 돌아와라. 3년 뒤에 보는 건가요? 2년이구나. 3DY구나.
바스티온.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정면 위도.
바스티온 왼쪽, 바스티온 왼쪽.
Focusing! Focusing!
루시우.
거점으로 오세요.
리퍼 리퍼 리퍼.
바스티온 각 나와요.
아이고, 위도우 있나봐요.
위도 확인.
Focusing!
위도우.
위도 가운데 있어요.
위도우 흰방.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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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
이거 뭐죠?
루시우 야야야야야 메이 메이 팀 메이 팀.
케어 중. 나이스 전난.
오케이, 차단.
우리 다 외국인으로 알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What's are you from 뭐야?
뭐 어디에?
Hey.
맞지 말. Hey.
Hey hey가 저 헤이인가?
아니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석 줘봐 이석 줘봐.
방패 좀 들어줄래?
이속 이속 이속.
맥크리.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쐈어요 이미.
바스.
나이스.
이 판 끝나고 일반 채팅으로 국가망신 시키지 말라고 해주고 싶어.
<laughs>
욕설 신고할까?
국가망신론.
욕설 신고할까?
빼자, 좀 빼자. 우리 그냥 재미가 없어.
네. 오른쪽 오른쪽.
그냥 거기 혼자예요, 혼자예요.
아니야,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태훈아 뒤로 와, 나 있어.
오케이.
바스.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빠지면 돼.
오른쪽에 위메 돌아요.
오른쪽 위메돈데요.
위메?
네.
나갔다.
나왔어요 위메. 백수.
위도 백소 위도 백소.
백수 몇 퍼?
82%까지.
아나랑 같이 있다.
82%. 나이스. 살짝 빠질게요 저희. 나이스 비트 잘 찍었다.
나이스 비트.
들어갈게요, 이거. 그냥. 아유, 저 힐 밴 많아요. 저 위도 비행기에서 쏘거든요. 살짝 빠질게요. 나이스. 바스 궁 있을 거예요.
빼자.
근데 못 오겠다.
근데 왜 나는 다른 닉네임은 다 이해 가는데 왜 내 닉네임을 보면서까지 외국인으로 의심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저 새끼가 저걸 피했어?
자, 일단 쉿.
난 곤드레도 곤드레인데 이티님도 딱 봐도 저거 이티인데.
그러니까.
<laughs>
그러네.
OIEI로 있는 건가?
설마 OII?
OIEI로 있는 건가? OIEI. <laughs> 아, 얘네 싹 다 신고 먹어야겠다.
<laughs>
좋은데?
어, 나
옛날에 릴리님 처음 만났을 때 오이라고 읽으셨는데?
오이.
ET라고 알려드렸는데 그냥 오이라 읽겠다고 하셨어요.
아니.
이건 또 무슨 팩이지?
지금 신고하지 마시고 이따 큐 잡힐 동안 심심할 때 한 명씩 신고하시면서 다들.
오케이.
아, 오케이.
바스 또 있어요.
위도 위에.
위도 반, 위도
위도 반피.
하나 반피. 위도우 프리드 중. 라인 케어 좀.
네.
위도우 컷.
위도 컷.
루시우 왼쪽. 거점에 루시우,
뒤에 나이스.
거점 간다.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래요.
낙사 조심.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와! 나
<laughs> 내 슬픈 예감은 틀리질
조심하시라 했잖아요.
아, 여기
복수.
않나.
숨어 있다고?
나이스 복수.
복수.
야, 여기 숨어 있다고?
<laughs>
내 슬픈 예감은 틀리질 않나. 상대 위도 빠지고 겐지요.
바스티온?
맞다, 저기 위에서
안 나갈게요,
아, 저긴 안 돼.
깝다 했는데
안 나갈게요.
저 바스
굳이 대치를 해야 돼.
저간 들어와요.
무시할게요.
이거.
거점, 거점 겐지.
야, 뭐야, 솔저 뒤돈다. 우리 거점.
솔저 뒤돈데요.
아, 우리 베이스 쪽.
바스 내려왔어요.
오케이.
앞에 겐지.
뒤에 애쉬, 뒤에 애쉬, 뒤에 애쉬. 거점 쪽에.
낙사.
나이스.
어, 나 피사.
겐지.
나이스.
한번 덮칠 수 있나요?
방벽 깰게, 방벽 깰게.
나이스.
한 명 우리 그냥 거점 빼서 먹힌 거점 뚫는 연습하죠, 저희.
<laughs>
진짜 참신하다.
저희 리스폰으로 와봐요, 저 리스폰으로.
간다.
와, 그런.
우리 간다.
왜냐면 상대 조합 좀 뚫기 힘들거든요. 그거 연습하죠.
창조 연습. 상대가 내 힐러가 없어요. ODL 원탱이에요. 진짜 창조 연습. 이거 바스부터 물어야 되긴 하는데 오리사 거점 뒤에 있어요.
애들 섀도우 복싱 하고 있냐? 왜 안 오지?
You what you man.
<laughs>
<laughs> 뭐라는 거야, 이씨.
거점 줘요. 거점 줘요. 거점 줘요.
아, 순간 본능적으로 뛰쳐나갈 뻔했다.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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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형도 오시고.
겐지 살리러 갔지만.
킬형도 오시고.
제 망치 있거든요. 비트 쓰면서 선진입해서 망치 찍을게요.
네.
파라? 파라 소리 나요?
오케이.
하늘에.
위도우 왼쪽.
저 왼쪽 가면 낙사할 수도 있다.
위도 왼쪽.
메이 벽 빠졌고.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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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우리 정면으로 갈게요.
정면으로 들어가야 돼.
네,
정면으로 가요.
뭐야?
비트 찍으면서 선진입할게요.
그냥 뚫었는데?
찍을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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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냥 뚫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게 뚫렸다.
또 뚫려주자, 또 뚫려주자.
<laughs>
또 줄까? 또 줄까?
또 주자, 또 주자. 가자, 가자, 집으로 가자.
일단 너 죽어. 일단 너 죽어. <laughs> 형 빨리 죽여봐요. <laughs>
빠집시다.
돌 왔다.
안 빠지는데? <laughs>
아니?
위에 오리사.
아, 지랄 저.
먹혔다, 먹혀줘, 먹혀줘.
아, 저
솔저궁, 솔저궁.
자요.
애들 왜 안 먹어?
뭐야?
솔저는 제가 재웠어요. 죄송해요. 재우지 말 걸 그랬네.
아, 신고할게요.
신고할게요.
<laughs> 나이스 비트였다 이거 진짜.
나갔어. 까비.
<laughs>
누가 욕 많이 했지? 아, 룰렛 다람쥐.